김재환 선수입니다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잘 맞은 타구인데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. 타자 주자 이 루에서 멈춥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케이티 위즈. 사 번 타자 강정호 선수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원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오 구째 케이티 위즈가 오늘 경기 첫 볼넷을 얻어내고 있습니다. 육 번 타자 마르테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, 이 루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일, 이 루.
볼넷을 각오하고 변화구를 선택을 할 것인지.
좌중간 쪽 갑니다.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. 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. 만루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에는 정현욱 선수입니다. 투아웃의 만루 상황입니다. 쓰리 앤 원. 오 구를 때렸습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